자, 광수.
영숙 씨 계세요?
네! 저요?
옥순 옆에 있는데 영숙?
나 빨리 나갈게요.
누구예요?
광수.
화장 멈췄어.
네.
나 맞지?
광수 왜 그래? 저는 그 광수님이 안 오는 시간 동안 뭐 다른 출연자분들 만나가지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럴 수도 있었는데 일부러 안 했어요. 왜냐면 혹시라도 또 광수님이 그걸 보게 되면 나중에 또 해명해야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럴까 봐 그냥 일부러 안 하고 있었거든요. 아, 영숙님을 데리고 나가는 거예요. <laughs> 나 기다리고 있는데. 아, 나 갑자기 화장하기 싫은데?
머리도 안 말렸네.
해야 돼? 아, 나 갑자기 화장하기 싫어졌는데.
영숙 씨는 그래도 어머 나요? 하면서도 반갑게 나가죠.
믿기지 않지.
예.
쇽쇽쇽쇽쇽.
영숙 씨 머리도 다 못 말리신 것 같은데.
조심해요.
저 여기 엄청 많이 왔어요.
누구랑 그렇게 왔어, 누구랑?
저 혼자!
뭘 혼자 와.
혼자요. 여기 맨날 혼자 앉아 있었어요.
아침에 그러면은 영호 씨랑 영식 씨랑 둘이 얘기했네.
네. 안 오시길래 이제 <laughs> 얘기를 오래 하신 것 같던데요.
야, 뭐 그냥 일상적인 얘기 했죠.
런지.
그 영숙 씨 앞에는 지금 막 보기가 많네요. 옵션들이 많네요. 그죠? 1번 누구, 2번 누구. 한 2번, 한 3번까지 있어?
한 번.
영수, 영식, 영호 이렇게 아니야?
영수요? 영수는 네.
영수는 아니야? 그럼 누구야? 상철? 상철?
아니요? 광수.
광수?
<laughs> 광수.
광수? 나 그 새 안에 있는 거야?
우와, 영숙도 광수.
야,
그 감이 오잖아. 여자들끼리도 광수가 좀 뭔가 핫한 느낌이 있으면 쟤 뭐 있나 보다. 그죠? 그 사람 뭐 있나 보다.
아무래도 눈길이 가지.
나 그 새 안에 있는 거야?
<laughs>
잘하겠습니다.
네, 옵션입니다.
아, 근데 더 타겠다. 이렇게 하고 얘기해야겠다.
그러니까. 아니면 그네 갈까요? 그네.
그네 가보자.
괜찮지?
제가 어제 정숙 씨랑 데이트를 하고 와가지고 옥순 씨를 다시 찾아갔거든요.
네. 네.
옥순 씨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네.
그래서 1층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야기를 하는 와중에 자꾸 이게 대화의 어떤 맥락이 끊기는 느낌을 좀 받고 막 떡볶이 먹으러 가야 된다고 막 자리 일어나려고 하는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었나? <laughs>
모르겠어. 별로 마음이 없으니까 그런 행동이 나오지 않았나?
광수는 지나치게 솔직한 것 같아요. 지금 다 얘기하는 것 같아.
누구랑 있든.
예.
아, 근데 이게 만약에 옥수님이 마음이 있는 건데 그렇게 행동을 한 거였다면 광수님도 옥수님 괜찮을 것 같아요?
선택할 거냐?
네, 네, 네. 그거죠.
뭐 지금은 영숙 씨랑 이야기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은데.
옥수님보다?
<laughs> 지금 여기서는 영숙 씨랑 얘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듣기 좋네요.
아, 적당히 또 걸칠 건 걸쳐놓고.
확실히 이게 예, 멘탈 관리사라. 아, 멘탈 관리사라.
멘탈 관리사.
예, 그 있는 순간만큼은 이 사람한테 예, 그렇죠?
해줘야죠.
아, 옥수 씨 일단 기분 안 좋아 지금.
안녕하십니까. 어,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아무도 없고.
오! 오!
뒤에서 봐야 돼. 뒤에서
오셨어요? 우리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왜 나 보고 싶었어?
조금?
아, 역시.
이야, 저렇게 되는 거 쉽지 않은데.
남자가 저렇게 되는 게 쉽.
되게 유연하시다.
와.
역시.
아, 안 돼, 안 돼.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나 오늘?
그러니까. 야, 누나 잠 못 자 지금. 아.
내가 누나였구나.
아, 저는 여자한테 누나라고 안 합니다.
와, 씨,
아, 다들 왜 그래?
아니면 누나라고 안 보여주세요.
나도 엄청 유연하다. 비켜봐. 이쪽으로 찢을 수 있어. 이쪽으로.
와.
어때? 별로야? 민망해?
아니.
아, 나 또 보여주겠어. 뒤로 가봐, 뒤로 가봐.
사실 옥순 씨가 지금 많이 심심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게 된다고?
또 보여줄까?
아, 근데 되게 운동으로 약간 좀 공통점을 서로 이렇게 얻어가네요, 그죠?
또 뭐 해볼까?
이제 뭐 해볼까? 이제 더 이상 뭐 끝났지 이제. 끝났어.
아, 더워. 나가자.
나가요. 그래, 나가요.
옥순 씨가 저런 약간 리드하는 게 있어.
오늘 아침에 영식님 뭐 했어? 영식님이랑 얘기했어?
아침 일어나서 자전거 탔는데?
그리고?
자전거 타고 빨래하고.
그리고?
빨래 널고.
그리고?
영숙님이랑 대화했어요.
다들 아침에 대화 한번 하는구나. 나한테 대화하자는 사람이 없네.
여기 좀 있잖아요. 왜 그러세요?
아, 그래서 저는 그래서 영식님을 제가 첫인상 선택하기도 했고, 그래서 선택하기도 했고.
놔줘. 나 주머니 놓게.
누구 주게? 그거 팡수 줘라. <laughs> 그거 팡수 줘. 아마 친절을 베푸는 척하면서.
황수라는 단어가 이제 나옵니다.
황수.
저 원래 이상형이 뭐냐 했을 때 웃는 거 좋고 이쁜.
남자랑 똑같지.
비슷하죠. 그래서 옥수님도 괜찮은데 너무 잘 안 웃으신다, 안 웃으신다. 그래서 옥수님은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요. 너무 차가워가지고 이렇게 화가 났어.
아, 나 엄청 잘 웃었다고 생각하는데 남자들이 느끼기엔 그게 아니었나 보다.
그랬는데 이제 자기 선택 이후에 거의 영수님을 생각을 했죠. 왜냐면 꽃미남?
아!
남자 외모 어떤 외모 좋아하세요?
저는 외적으로 꽃미남상 되게 좋아해요. 꽃미남 되게 좋아하고 <laughs> 아이돌상?
거기서 이제 아, 난 탈락이구나.
아, 영수 씨는 프로 난 아니구나.
네, 그러니까 취향을 얘기했을 때 여기 꽃미남이 없었어. 그러면은 저는 그냥 꽃미남 뺐어. 왜냐면 오해할 수도 있는 소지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자기소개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자기소개. 그래서 저한테 자기소개가 중요했었던 부분이에요.
근데 저는 다정다감하고 뭐 그런 분들 좋아합니다. 나도라고 할 수 있었어.
그럼 저 그게 더 나았을 수 있다 생각해요. 저한테는.
저는 근데 그렇게 제너럴하게 얘기하고 싶진 않았어요.
오케이.
왜냐하면 호기심이 생기면 알아가 봅시다 라는 거였지. 어떤 어장 관리를 해야 되는 것처럼 해서 나는 만인의 연인이니까 우리 다 같이 친해져요라는 접근은 아니었어요.
근데, 아, 그렇구나.
자, 풀립니다. 옥순 씨가 이제 영식 씨한테 예.
이러니까 대화를 해야 돼.
그래.
그래서 어떻게 좀 오해가 해소가 됐나요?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좀 많이 오해가 많이 네, 좀 풀린 것 같아요.
네. 오해가 풀린 것 같아. 하이파이브. 이렇게.
아, 오늘
어머, 어떻게 그 뒤에 팡수가
드라마니?
진짜 무슨 우와.
많이 한 것 같지도 않은데.
저도야.
영수 씨는 또 예, 밝게 또 옷을 입고 아침부터.
오트밀 같은 거 해서.
싱가포르에서 저렇게 먹나 보지?
잘 빠져라. 제발.
와, 놀러 왔어요.
잘 왔어요. <laughs> 지금 딱 내가 부르러 갈 참이었는데.
아, 진짜요?
저한테 반발짝만 다가와 주신다면 10배의 용기를 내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도 괜찮으시다면은.
안 좋아요.
네?
안 좋아요.
제가 너무 지금 콩깍지인가? <laughs> 콩깍지인가?
<laughs> 선택해줘서 고마워요.
아, 아니. <laughs> 그런 거 있어요.
16살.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우리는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 16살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지가.
그러니까.
어렵죠, 사실.
이건 싱가포르에서 갖고 온 거예요.
대박이다.
자, 위로 올라갑시다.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약간 그거 같다. 곡물죽?
그냥 이렇게 마시면 안 되고 씹어서. 순자님은 그런 거 있었어요? 나는 몇 살에 결혼해야겠다. 뭐.
결혼 떠보죠?
네.
전 30살 넘어서 결혼하고 싶었거든요.
30살 넘어서?
응.
그런 뭐 특별한 이유가?
그냥 20대 때는 제가 하고 싶은 거 해보고 싶은 거 다 하고 결혼하고 싶었어요. 그때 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을 다 해보고 후회 없이 나머지 일생을 배우자와 함께 지내고 싶다 이런 생각에.
저거 맞는 말이에요.
다양한 경험을 20대 때 하는 거죠.
네, 저희 20대 때도 다 그랬잖아요. 하고 싶은 거 다 했잖아요.
저 지금도 하고 있어요.
네.
응?
할 수 있어요.
그만해요, 누나.
너무 하시는데.
그럴까?
여기서 결혼할 사람을 만들고 가야지. 약간 이거는 사실 모르는 일인 거잖아요. 네.
그거는
물론 저 말고 이제 다른 선택하실 수 있는 여자분들의 폭이 많으니까 그분들도 알아가시고 싶으시면 알아가셔도 되죠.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이런 곳이니까. 전 충분히 이해해요.
아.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한데 제가 지금 너무 안 들어가서 어떡해.
순자 씨 약간 초딩 입맛이 있구나.
아, 어떡해. 너무 감사한데.
남기면 되지.
아니, 어떡해. 죄송해요.
지금은 순자님밖에 없습니다. 지금 확실히 더 알아가고 싶고 그거는 맞는데, 네. 결혼할 사람이다. 연애를 정말 꼭 하고 싶다. 이 상태까지 되기 위해서는 제가 숙제를 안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혼할 사람이다.
왜냐면 영수는 결혼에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아무래도.
너무 고민 많이 하지 마세요.
영수 같은 경우가 오히려 더 조바심이 많이 날 수 있는 지금 타이밍이거든요. 그렇다고 순자한테 막 급하게 다가가긴 또 미안하고.
그쵸.
그럼.
너무 저한테만 이렇게 하실 필요 없다. 마음이 가시는 이성분 있으면 얼마든지 알아가셔도 좋다. 근데 사실 그 말 뜻에는 저도 한번 다른 분을 알아가고 싶다라는 그 말 뜻도 내포되어 있긴 했었거든요. 그걸 알아채셨을지는 모르겠어요.
기분 좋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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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